당신의 월급을 깎아먹는 1인 가구 40%에 숨겨진 경제폭탄. 대한민국은 지금 거대한 특이점에 도착했습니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현재 대한민국 전체 가구의 40%가 혼자 사는 1인 가구라는 충격적인 사실 말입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를 넘어섰습니다. 이미 우리 사회의 근간을 바꾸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혼자 살고 있지 않다면 가족의 미래가 걸린 문제이기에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1인 가구라면 2026년부터 여러분의 통장을 직접적으로 바꿀 정부의 두 가지 파격적인 대책을 오늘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들이 겪는 경제적 취약성과 배고픔보다 더 무서운 외로움입니다. 1인 가구의 평균 소득은 전체 가구 평균의 절반도 채 되지 않습니다. 정부는 이 심각한 사태를 단순 복지 문제가 아닌 국가적 위기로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외로움과 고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보건복지부 차관을 외로움 전담 차관이라는 이례적인 책임자로 지정했습니다. 이 영상은 2026년부터 당신의 경제적 안정과 정서적 안전망을 완전히 뒤바꿀 정부의 대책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미래를 맞이하게 될 것인지 자세히 파헤칩니다. 잠시 뒤 공개될 생계급여 산정 방식의 전면적인 개편안은 1인 가구의 삶을 근본적으로 뒤흔들 것입니다. 40%라는 숫자는 곧 1인 가구가 새로운 표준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 핵가족 시대는 이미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4인 가구가 아닌 1인 가구를 중심으로 모든 사회 시스템을 재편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주택시장, 소비 패턴, 심지어 정치까지 뒤흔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혼자 사는 것이 특별하거나 외로운 선택이었지만 이제는 가장 흔한 삶의 형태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사회가 이 급격한 변화를 전혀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사는 아파트, 우리가 받는 복지 혜택, 우리가 지출하는 모든 비용은 여전히 4인 가구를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괴리가 바로 1인 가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우리 사회는 그들을 보호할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특히 경제적 측면에서 그들의 취약성은 극단적입니다. 이 현상이 지속된다면 결국 사회 전체의 경제적 불안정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1인 가구가 겪는 경제적 고통의 핵심에는 규모의 경제가 있습니다. 규모의 경제란 여러 사람이 함께 살 때 주거비나 식재료 비용이 분산되어 절약되는 경제 원리입니다. 하지만 1인 가구는 이 혜택을 전혀 누릴 수 없습니다. 원룸 월세나 관리비는 4명이 사는 아파트의 4분의 1보다 훨씬 비쌉니다. 식재료를 조금씩 사면 4인분 재료를 사는 것보다 훨씬 비싸게 지출됩니다. 결국 이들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돈이 모이지 않는 구조에 갇혀버립니다.
통계는 이 잔혹한 현실을 정확히 반영합니다. 1인 가구의 평균 소득은 전체 가구 평균 소득의 46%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는 그들이 게을러서가 아니라 규모의 경제 혜택을 받지 못하는 구조적 불평등 때문입니다. 이 경제적 취약성이 심화되자 정부는 마침내 칼을 빼들었습니다. 그 칼은 2026년부터 생계급여 산정 방식을 전면 개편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생계급여 기준은 4인 가구 최저 생계비를 기준으로 정해졌습니다. 그리고 1인 가구는 단순하게 그 4분의 1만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1인 가구는 4분의 1 이상의 고정 비용을 지출합니다. 2026년부터 정부는 이 산정 방식을 완전히 뜯어고칠 계획입니다. 1인 가구의 현실적인 주거비와 공과금 등 고정 지출을 반영하여 최저 생계비 인정액을 실질적으로 높여줍니다. 이는 단순히 복지 수급자의 급여가 늘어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국가가 공식적으로 1인 가구 시대의 경제적 불평등을 인정하고 이들을 위한 특별관리 체제로 진입함을 선언한 것입니다. 또한 정부는 주거 지원도 대폭 강화합니다. 1인 가구가 안전하고 쾌적하게 살 수 있도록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늘리고 저금리 대출 지원을 확대합니다. 이는 경제적 고립을 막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방패입니다. 하지만 돈 문제가 해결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돈보다 더 무서운 문제는 외로움과 고립입니다. 고독사는 이제 더 이상 노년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20대, 30대 청년층에서도 사회적 연결망이 끊긴 채 홀로 방치되다가 조용히 생을 마감하는 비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고독사는 우리 사회의 사회적 연결망이 완전히 무너졌음을 보여주는 참혹한 증거입니다. 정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파격적인 조치를 취했습니다. 바로 보건복지부 외로움 전담 차관 지정입니다. 차관급이 외로움 문제만을 전담한다는 것은 이 문제가 국가의 근간을 위협하는 심각한 안보 문제로까지 인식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전담 차관은 두 가지 핵심 전략을 추진합니다. 첫째, 기술적 감시망입니다. 고립 위기에 놓인 1인 가구를 AI와 IoT 기술을 활용해 선제적으로 파악하고 위험 징후를 감지합니다. 이들은 위급 상황 발생 시 지자체와 복지기관이 즉각 개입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둘째, 물리적 연결 고리입니다. 정부는 노후된 복지관이나 주민센터를 외로움 해소 거점인 다목적 커뮤니티 센터로 개편합니다. 이곳은 1인 가구가 함께 식사를 하거나 취미 활동을 공유하며 서로의 외로움을 달랠 수 있는 사회적 연결의 장소가 됩니다. 이는 인공지능이 아무리 발달해도 대체할 수 없는 인간적인 연결을 국가가 직접 보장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복지 정책이 아닌 국가 시스템 전체의 거대한 변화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2026년 이후 대한민국은 1인 가구를 완전히 정상적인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이는 새로운 사회 계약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정부의 정책은 분명 강력한 구명줄 역할을 할 것입니다. 생계급여 개선과 주거 지원은 그들의 경제적 발판을 마련해 줄 것입니다. 외로움 전담 차관과 커뮤니티 센터는 그들의 정서적 고립을 방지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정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공동체의 관심과 인식 전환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를 만들어도 이웃에 대한 무관심, 외로움을 개인의 문제로 치부하는 낡은 인식이 남아있다면 이 모든 노력은 수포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1인 가구의 문제가 곧 우리 사회의 문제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의 삶에 최소한의 연결고리를 놓아줄 때 비로소 1인 가구는 안전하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공동체의 책임감이야말로 정책의 성공을 완성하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오늘 저희가 분석해드린 1인 가구 40% 시대의 경제적 정서적 위기와 2026년부터 시행될 정부의 파격적인 대책들은 분명 우리 사회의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우리는 4인 가구 중심의 사고방식을 완전히 버려야 합니다. 1인 가구가 더 이상 외롭거나 취약한 존재가 아닌 안전하고 당당한 대한민국의 주체로 서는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이 새로운 형태의 공동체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더 강력한 사회적 안정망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정부가 외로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공지능을 활용한 감시망과 다목적 커뮤니티 센터라는 두 가지 상반된 대책을 동시에 내놓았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두 가지 방법 중 어느 쪽이 1인 가구의 고립을 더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기술적 해결책인지 아니면 인간적 연결의 복원인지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삶과 정책적 통찰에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공유하여 이 중요한 변화의 흐름을 함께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